올해는 코로나19로 우리가 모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지난 긴 장마와 또 무더위가 지나간 것처럼 코로나19도 이렇게 순식간에 지나갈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강한 오른팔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포이에마로 일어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나라는 이 태풍이 가끔 불어오죠. 그런데 미국에는 우리나라의 태풍을 두 개쯤 더한 허리케인이라는 것이 미국을 휩쓸고 지나갑니다. 강한 열대성 저기압인 허리케인은 대체적으로 폭풍과 해일을 몰고 오면서 강한 바람과 또 물폭탄을 쏟아내기도 하지요. 그런데 미국 서부의 캘리포니아 고원지대에 세카이아 국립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자이언트 세카이어라는 것이 거인 나무죠, 그죠? 거대한 나무들입니다. 군락을 이루면서 어마어마한 나무들이 세워져 있는데 그 나무의 높이가 무려 83m나 된다고 합니다. 한 그루가요. 별로 안 놀라시네요. 예. 나무의 넓이가 무려 32m나 된다고 합니다. 예. 놀라시죠, 그죠? 거기다가 나무의 나이가 2500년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예. 그런 나무들이 군락을 이루면서 세카이어 나무가 군집해 있는 곳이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몸집이 거대하니까 그만큼 바람의 저항도 많이 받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태풍이나 허리케인이 불어오면 나무들이 부러지고 뿌리채로 뽑혀서 쓰러지고 꺾이는 거예요. 그런데 세카이어 국립공원에는 나무들이 그 허리케인이 불어와도 넘어지거나 뽑히거나 꺾이는 나무들이 없다고 합니다. 식물학자들이 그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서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그 거대한 나무만큼이나 뿌리가 깊이 내려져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의외로 세카이아 나무들은 뿌리가 굉장히 얕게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학자들은 그것 이외에도 놀라운 사실을 또 발견합니다. 나무와 나무들이 땅속에서 뿌리들이 어떻습니까? 서로가 뒤엉켜서 있는 것을 발견하기 시작한 거예요. 비록 뿌리는 얕지만 서로가 서로를 지탱해주고 있는 거예요. 서로서로 단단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태풍이 불어오고 허리케인이 불어온다 해도 그 모진 긴 세월을 지나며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은 개인주의가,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는 그것이 최고의 가치인 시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항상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를 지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혼자서는 약하고 혼자서는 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면, 우리가 함께 서로 밀어주고 서로 당겨줄 수 있다면, 서로가 서로를 지탱해 줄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우리 모두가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포이에마 공동체로, 포이에마 공동체가 우리 늘푸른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난 주일에 예수님께서 왜 정결법을 어기면서까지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길 원하셨는지 우리는 질문했었지요. 여러분, 한 단어로 귀결되어졌었죠, 그죠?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였죠, 그죠? 예, 긍휼이라는 단어예요. 연민의 마음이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로서 고통받고 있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모든 삶의 자리에서 단절되어서 고통 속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한 사람에 대해서 견딜 수 없는 아픔을 가지셨죠. 그 한 사람을 보자마자 주님의 마음이 움직이셨어요. 주님의 행동이 움직이셨어요. 그 사람을 고쳐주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주님의 연민의 마음. 여러분, 그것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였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 예수님은 잠시 한적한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수일이 지나고 다시 가버나움으로 주님께서는 들어오셨다고 오늘 본문은 시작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마가는 연민으로 가득한 예수님의 행적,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는 9번째 시간이지 않습니까? 또 다른 예수님의 행적을 마가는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는 이 가버나움을 마태복음 9장에서 예수님의 본 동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집이 있었다라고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가버나움은 예수님의 공생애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장소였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가버나움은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마을입니다. 나훔의 동네라는 뜻이에요. 위로의 동네라는 뜻입니다. 이곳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은 첫 제자들을 부르셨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또 안드레를 주님께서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이곳에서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부르시고 레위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지요. 가버나움은 또한 수많은 예수님의 기적을 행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열병으로 누워있던 시몬의 장로가 일어났지요. 또 죽었던 야이로의 딸이 소생하기도 했습니다. 귀신 들렸던 한 사람이 온전하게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났던 장소가 바로 가버나움이라는 장소였어요. 오늘 예수님은 이곳 가버나움에서 형식을 넘어서고 있는 또 다른 두 가지의 모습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문 앞에 몰려든 사람들에게 도를 가르치고 치시고 계십니다. 이 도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들어설 자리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예수께 다가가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생각하지도 못했던 사건이 오늘 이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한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다가서는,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어서 가득히 모여 있으니 땅에서는 예수님께 나아갈 길이 없었습니다. 불가능했어요. 그러니 어디에서 길을 찾았어요? 하늘에서 길을 찾은 거예요. 예수께 나갈 방법을 찾아낸 것이 지붕을 파내고 구멍을 내고 지붕을 뜯어서 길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네 사람이 한 중풍병자가 누운 병상채로 달아내리고 있잖아요. 기발하지. 놀라운 발상입니다. 나는 오늘 길이 없는 곳에서 길을 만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땅에 길이 없으면 하늘에 길이 있는 거예요. 나에게 길이 없으면 누구에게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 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 겁니다. 그것이 성도의 발걸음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중풍병에 시달린 한 사람을 병상채로 달아내리고 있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무례한 행동입니까? 상식이 없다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상식을 넘어서는 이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형식을 넘어서는 바로 그 상식을 넘어선 그 현장에서 믿음의 행동이 사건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중풍병자를 병상채로 달아내렸다는 것은 그 사람의 병세가 그만큼 위중했다는 것을 뜻하는 거겠죠. 도저히 걸어갈 수 없다는 상황입니다. 혼자서는 주님께 나아갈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혼자서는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어려움에 굴복하지 않았어요. 환경을 탓하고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불평으로 앉아있는 대신에 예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고 있었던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신앙이에요. 여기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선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향한 믿음의 열정은 기적을 불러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병세가 심각했던 중풍병 환자는 혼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기적을 지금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네 사람의 열심이죠. 네 사람의 협동작전이었습니다. 오늘 한 사람을 고치기 위하여 네 명의 친구들은 서로가 서로를 강하게 지탱해주고 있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밀어주고 끌어주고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는 약하지만 넷은 강했던 겁니다. 전도서 4장 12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모습이요, 이것이 공동체, 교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고 마가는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믿음이 주님 앞에 쉽게 끊어지지 않는 삼겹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삼겹줄의 믿음을 가지고 기적의 길을 찾아가고 기적의 길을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형식을 넘어서는 사건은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건을 본 사람들의 반응으로부터 새롭게 시작이 되어집니다. 무리의 반응과 어떤 서기관들의 반응이죠. 이 두 무리와 서기관들은 극명하게 서로 다른 반응을 지금 보이고 있어요. 12절 말씀을 보십시오. 사람들은 한 중풍병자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걸어나가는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합니까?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자, 반면 어떤 서기관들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7절 말씀이죠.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하나님의 영광을 더럽혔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다고 지금 어떤 서기관들은 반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기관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를 가르치고 연구하는 랍비들을 가리키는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도 율법을 잘한다고 여겨졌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또한 산헤드린 공회에서 사법권을 가지고 막강한 힘을 발휘할 수 있었던 사람들이 바로 서기관들이었어요. 자, 여러분, 이런 정황으로 보게 되면 6절 말씀으로 가보십시오. 6절 말씀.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뭐라고 지금 마가는 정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죠? 여러분, 이런 상황과 정황들을 우리가 추적해서 가보니까 지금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왔다기보다는 예수님을 조사하기 위하여 미리 이곳에 와서 앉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마가는 이런 예수님의 행적을 통해서 또다시 하나님을 안다 했던, 하나님을 잘 믿는다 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충돌이 일어나고 갈등이 지속되고 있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서기관들은 이미 예수님의 죄목까지도 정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죠? 신성 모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었던 그 죄목이 무엇이었습니까? 신성 모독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가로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서기관들의 말에서 오히려 예수님의 진면목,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우리는 다시금 새롭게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는 구원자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마가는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면서 단순한 기적의 사건들을 지금 나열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마가는 감춰져 있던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을 서서히 서서히 드러내고 또한 예수님의 발걸음이 가져다주는 기적의 사건들과 충돌과 갈등의 사건들 속에 숨겨져 있는 예수님의 진의를 서서히 밝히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서기관들의 생각과 마음을 이미 아셨어요. 그래서 묻고 계시지요. 9절 말씀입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Your sins are forgiven. 너의 죄가 사함받았다. 그리고 get up, take your mat and walk. 네 상을 가지고 일어나 걸어가라. 여러분, 이 말 중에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것이 더 쉽습니까? 오늘 예수님은 중풍병자를 치유하는 것보다 죄를 사하는 것이 더욱 쉬운 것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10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바로 그들이 책을 잡으려고 하는 그 마음을, 그 생각을 아시고도 더 이상 숨기지 않고 밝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서기관들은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치료해 주시는 능력을 받지 않습니까? 동시에 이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입장에서 죄를 사하시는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을 보면서 신성 모독의 문제점도 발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서기관들의 마음속에 이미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마가는 아주 세밀하게 우리에게 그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서기관들의 생각과 마음을 아시고도 어떠했습니까? 갈등과 충돌을 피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주님께서는 그 갈등을 향하여서, 그 충돌을 향하여서 한가운데로 뚜벅뚜벅 걸어가고 계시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로부터 찾는 두 번째 갈등의 사건, 형식과 모든 것을 뛰어넘는 예수님의 행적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갈등을 피하고 충돌을 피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형식을 넘어서서 본질을 붙들고 그 가운데에 충돌과 갈등이라는 형식의 한가운데로 뚜벅뚜벅 걸어가시고 계시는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이 시대는 예수를 믿는 것조차 초라해 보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예수를 따르는 것이 갈등과 충돌을 가져오는 듯 보입니다. 우리 믿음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성경에서 지금 형식을 넘어서고 계시는 바로 그 예수님, 인류의 구원자요, 본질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주님의 행적을 우리에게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형식적으로는 비록 바리새인들의 율법과 달랐지만 주님의 십자가라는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향하여 스스럼 없이 오늘도 머뭇거리지 않고 우리 주님은 걸어가고 계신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중풍병자를 치유하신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누군가는 상식적으로 상식이라는 한계를 뛰어넘어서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생각해 냈다는 것이죠. 누군가는 보통 사람들이 시도조차 하지 않았던 지붕 위에서 길을 만들기 위하여 수고와 땀방울을 흘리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께서 보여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세콰이어 나무처럼 네 사람의 믿음을 주님께서는 보셨지 않습니까? 예수께 나가기만 하면, 예수께 말씀만 해주시면 여러분, 중풍병에서 이 사람이 낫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확신은 여러분 신뢰라는 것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확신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네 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졌던 형식을 넘어서셨죠.
정결법의 한계를 넘어서고 계시는 주님의 모습을 마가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런 형식을 넘어서서 진리 가운데에 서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세상과 충돌이 일고 갈등이 일어나지만 하나님의 진리는 타협할 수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진리는 율법이나 정결법이라는 형식 속에 가다 놓을 수 없는, 갇힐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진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워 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한 주간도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 겉모양과 형식이 가지고 있는 모든 한계를 무너뜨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만 찬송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늘푸른 하나님의 공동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